안녕하세요. 스터디 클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 시간에 배웠던 Protype Titler의 그 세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접목시켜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세 가지를 한꺼번에 사용한다고 해서 뭐 어려운 건 없고요. 개별적으로 그 사용법 배우셨던 거를 그냥 탭 메뉴만 이동하면서 적용시켜주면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터디클럽 자막을 이렇게 넣습니다. 먼저 Tranform, 처음에 배웠던 이 transform에서 한 가지 액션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스케일을 한번 잡아볼까요? 스케일을 잡고, 자, 처음에 바로 들어가면서 키워주는 방법으로 해도 되고, 아니면은 일단은 기본 자막이 한 일 초 정도, 일 초 정도 보여지게 한 다음에 일 초 후부터 이 초까지 가는 동안 자막이 커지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커졌죠? 그리고 나서 Effect로 넘어갑니다. 여기서는 어떤 기능을 줄까요? 어, Gaussian blur로 해가지고 유성, 뭐 은하수 느낌의 그런 자막으로 만들어 볼까요? 그러면은 여기서 Gaussian blur horizontal, 아, horizontal 하나만 하도록 하고요. 자, 이렇게 왔죠? 그러면은 이 상, 여기 처음부터 해주면 안 되고, 이 상태까지는 일단은 자막이 제대로 보여야겠죠? 예, 그러니까 포인트를 찍어 주시고요. 자, 이 이후부터 일 초 동안에 자막이 유성처럼 은하수처럼 사라지도록 합니다. 자, 사라졌다가 다시 일 초 후에 나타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다시 나타났습니다. 자, 이제 나타난 자막에다가 또 다른 걸 적용해 볼까요? 한번 드랍 섀도우 그림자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림자를 주는데 지금 바탕이 까만색이니까는, 아, 요건 제가 지금 그냥 하기 때문에 검정색이고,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에다가 삽입할 경우에는 그 영상에 맞춰서 그림자 색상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눈에 확 띄도록 노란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란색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그냥 옆으로만 살짝 삐져나와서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타났죠. 나타나자마자 여기까지는 일단 그림자가 안 나오게 앵커 포인트 잡아놓고요. 일 초 뒤에 그림자가 살짝 나오게 해줍니다. 자, 그럼 됐죠? 이렇게 하고 또 레이아웃 쪽으로 가서 이번에는 저 자막을 일 초 정도, 그림자를 일 초 정도 보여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레이아웃에서 한 글자씩 없어지는 걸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election 이 부분에서 일단 이 부분까지는 없어지면 안 되겠죠? 앵커 포인트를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이 초 정도에 걸쳐서 싹 사라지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재생을 해볼까요? 자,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여러가지 기능 효과를 줘가지고 좀 더 특화된 멋진 그런 타이틀, 뭐 이건 타이틀에 많이 쓰는 그 기능이 되겠죠. 아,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사용한다는 거는 타이틀에 쓰고, 일반 자막에는 너무 이렇게 막 요란하게 하면은 더 그 영상의 가독성을 떨어뜨리고 좀 안 좋게 그 영상을 만들어 버릴 겁니다. 그러니까는 일반 자막에는 간단하게 그냥 어, selection 기능에서 그냥 쫙 없어지는 거라든지 단일 그 액션만 줘가지고 만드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프로타입 타이틀러, 어떻게 보면 뭐 마무리 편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어, Transform, Effect, 레이아웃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효과를 주고 액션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